서로 이렇게 얘기도 나누면서 좋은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구우면 돼. 조금 이대로 익히면 돼. 맞다. 이번 시즌 응원가 뭐 할 거예요? 저 이거 좀 고민되거든요. 아모르 파티를 한 4년 정도 했는데 <laughs> 이대로 갈지 아니면 좀 바꿀지. 근데 바꾼다면 뭐가 좋을지? 뭐가 좋을까요? 추천 한번 받아볼게요. 빨리 다시 당장 멜론들을 키세요. <laughs> 그래도 좀 직장인들 봤을 때 너무 힘들어하는 것도 보이고, 솔직히 이제 진짜 몸이 힘들어도 배구, 아니 배구? 아니? 다른 종목은 생각 안 해봤는데 운동은 다시 하고 싶어요. 힘들더라도. 그래야 여러분들이 나를 다시 좋아해 주지 않을까요? <laughs> 운동 힘들 때 어떻게 이겨내나요? 그때그때 다른 것 같아요. 근데 운동이 진짜 힘들다는 거, 몸이 힘든 게 아니라 안 됐을 때가 힘든 게 진짜 힘든 거라 그냥 가만히 그냥 있거나, 만약 경기를 했는데 너무 안 돼서 졌으면 그 경기를 다시 이제 보면서 조금 이제 화가 나고 안 되고 속상하긴 한데 그 경기를 다시 봐서 좀 이랬다는 걸 좀 알아야 되니까 지난 경기를 약간 복습하는 그런 것도 있고, 근데 이제 너무 더 힘들거나 이럴 때는 좀 다음 날에 봐요. 좀 아쉽게 졌거나 너무 안 될 땐 바로 안 보고 좀 다음 날에, 그래도 졌을 때 경기를 조금 더 잘 챙겨보는 편? 그래야 더 잘 할 수 있으니까. 기획하게 된 계기가 궁금해요. 이게 이제 15주년 이어가지고 이제 팬분들이 이제 뭘 해줄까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었는데, 계속 제가 1, 2, 1주년, 2주년 이렇게 계속 제가 받기만 했는데, 이게 팬미팅이라는 개념보다는 그냥 집들이 초대처럼 그냥 초대를 해서 같이 고기도 구워 먹고 유튜브에 요리를 하는 것도 많이 올렸는데 어떻게 맛볼 수 있는 기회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요리도 해드릴 겸 같이 마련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드려요. 이러다 우는 거 아니야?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것은 디자인을 떠나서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게 신입생 때 딱 프로 유니폼 현대건설 그린폭스 유니폼 입었을 때 딱 그때 그냥 너무 좋았어요. 프로에 이제 왔다는 것만으로 그냥 좋은데, 우리 정관장 유니폼 보셨죠? <laughs> 언니 여기서 칼 뽑아도 되겠다. 아주 이뻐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보면 볼수록 더 이쁘니까. 팀에서 아직 룸메 안 해본 선수는 송이 언니. <laughs> 못하지 이제. 앞으로의 목표는 그냥 모든 분들이 나를 조금 더 좋아할 수 있게 성적이나 실력으로 보답해드리고 싶은 거. 솔직히 뭐 어린애들은 배구를 오래 할 수 있다는 느낌이 있지만 이제 뭐 나 같은 경우에는 뭐 오래는 하고 싶지만 그래도 애들보다는 좀 빨리 은퇴를 생각을 하고 있지 않나 싶은데, 아니, 그러니까 뭐 효서나 그런 나이보다는 <laughs> 네, 할 수 있을 만큼 최대한 오래 해줄 테니까 많이 계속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이 귀여운 이유는? 아, 이거 좀 <laughs> 나도 내가 귀엽다고 생각 안 하지만 귀여워해 주시니까 귀엽지 않을까요? <laughs> 근데 사랑받으면 더 사랑스러워지듯이. <laughs> 인생 드라마 개와 늑대의 시간이죠. 아세요? 혹시 아세요?
그래서 얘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아시죠?
정확했다.
팬이 가장 이뻐 보일 때가 언제인가요? 안 이뻐 보인 적이 없는데요. 제가 가장 이뻐 보일 때가 언젠가요?
안 이뻐 보인 적이 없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귀요미 챌린지 해주세요. 뭐야, 이런 챌린지가 있나?
보여드릴까요?
귀요미 챌린지가 뭐야?
너무 챌린지.
1 더하기 그거야?
미안하다, 내가 너무 옛날 사람이야.
미안해서 미안해.
아니, 귀요미 챌린지.
소영이, 송이 언니 효서했던 거. 우리가 그 다음에 우리는 이거 춤췄는데. 원해요? 원해요? 일단 제가 한번 해드릴게요.
귀여워.
뭔지 한번 보여주세요.
진짜?
네.
효사만 한번 보여줄게요.
좀 가져오세요. 자기 대 안 자기. 이 예를 들어 어떤 상황에? 어떤 상황에? 그 자기.
아니, 보통은 저기서 동음이의어로 다른 뜻이 있잖아요.
애칭 말하는
자기, 자기.
아, 진짜. 아. 자기를 뭐라고?
그러니까 자기 그걸 듣고 싶어서.
아, 당연히 자기죠. 당연히 자기죠.
아, 난 또 잠자기 안, 잠 안 자기 해가지고 고민했지. 그런 거 하지 마. 나 아니야. 15년 팬미팅 소감? 저는 지금 솔직히 너무 뭔가 좋아요. 근데 혹시 행복하세요?
네.
네. 저 너무 좋아요. 저도 이런 자리를 좀 처음 해봐가지고 좀 많이 어수선하고 좀 그렇지만 횡설수설하지만 좀 이쁘게 봐주세요. 또 물어보고 싶으신 거 뭐 있으세요 혹시?
저희한테 물어보고 싶은 거 없어요?
오, 역질문. 역질문.
경기를 하는데 <laughs> 막 말도 안 되게 지고 있어요. 막.
아, 23대 막.
근데 그런 것보다 약간 그럴 때가 좀 더 꼭 저희 팀은 이기고 있다가
23대 5?
아, 맞아.
역전당해서. 막 7점 차, 8점 차 이렇게 이기고 있다가 한 20점대 다다르면 꼭 뒤집혀요, 그게.
그게 정관장의 묘미입니다. <laughs> 이제 정관장이니까 안 그럴 거예요. 이제 안 그럴 겁니다.
아, 인삼은 그랬구나.
이름을 바꿨어요.
정관장.
인삼에서 이름을 바꿨어요. 저는 오죽하겠습니까? <laughs> 9점이야? 5점 차야? 4점 차야?
점수차 계속 보세요.
아, 전 점수 안 봐요. 저 근데 올림픽 때도 점수 안 보고 막 해가지고 그때 정아가 공격해가지고 그 2세트인가 일본전 때 이겼잖아요.
네.
그때 끝난 줄 몰랐어. 그래가지고 어 됐다 이러고 이제 갈라 그랬는데 연경 언니가 이제 끝났다고 이제 야 모여봐 모여봐 이러길래 이제 그때 점수 딱 보니까 아 세트 끝났구나. 뭔가 안 될 때 점수 보면 막 더 안 되니까 그냥 우리끼리도 야 점수 보지 말고 그냥 연습 경기 하듯이 하자고 막 그러는. 그래서 예전에 한번 대표팀 경기할 때 너무 안 될 때 연경 언니가 점수 보지 말고 해! 막 이러는데 점수 계속 안 봤는데? <laughs> 점수를 보고 하면 더 이러니까 이러다가 이제 끝나고 나가지고 언니 저 원래 점수 잘 안 봐요. 그랬는데 장난으로 근데 그렇게? <laughs> 맨날 이렇게 약간 장난말로 막 쳤던 것 같아요.
추첨해야 되는데 3등부터 이제 뽑을 거거든요.
3등은 포토카드인데 영원이가 그동안 공개 안 했던 사진으로 이제.
그냥 셀카로
네. 근데
3! 입었습니다. 이거 뭐야? 뭐 묻었다.
실창 인증. 실창 인증.
실창이니까.
실창 인증.
괜찮아.
그만큼 슬라이딩을 많이 해서.
아.
간다. 가위바위보!
예.
가위바위. 아, 뭐야? 가위바위보! 오! 대박! 가위바위보! 오! 여기서 끝날 줄 알았죠?
고멘나사이. <laughs>